이거 봐, 이거 봐. 싸리꽃 엄청 예쁘다.
야, 여기
여기도 예쁘게 해놨네. 노랗게 산수유 마냥. 산막이 옛길 예쁘네. 아, 따뜻해 여기.
동물 농장 체험장이네. 어딨어?
토끼랑 닭 있네. 저 위에 꿩도 있. 아, 꿩이야 닭이야. 닭. 나 이거 가서 봐봐.
응.
되게 예쁘지?
아이고야.
10,000원씩밖에 안 해요, 그거. 한 상자.
이야.
또 오세요.
어머머.
응. 뭐야?
청계래, 청계.
어우, 맛있겠다.
올라가세요.
와.
옛날 보리떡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좋아. 몸에 좋은, 진짜 좋은 거. 자, 기분 좋아지는 거. 이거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서 막 노래도 부르고 막 그래.
감사합니다.
그 정도로 다,
아유.
생강향도 나고.
진짜 좋아.
감사합니다.
노래 한 곡 하고 가셔.
봐봐.
아이고.
조그만 게 엄청 많이 달렸어. 우와, 진짜. 유나보만 그러네. 꿀방울이.
오늘은 새로운 길로 1코스로 한번 가볼까? 야.
남자가 키가 좀 큰가 봐. 위에 있잖아.
수 없는 영원 속에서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어? 여기 탄천장인가 봐. 그러네. 배 타는 사람 있는데?
왜? 얼른 우리 저쪽으로 가자.
저기요. 우리 배 타야 되는데, 아, 벌써 출항하네. 아, 진짜.
내 있잖아. 산막이 호수길.
야, 멋있네. 저기 배 가는 쪽에 반대편 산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서 일로 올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가서 이렇게 돌아오면 되지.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아닌가?
그래요.
만드는 건가?
글쎄, 만드는 건가? 와.
와, 멋있어, 멋있어.
이야, 잘 해놨네.
멋있어.
괴산 산막이의 길. 저 앞에가 댐 아니야. 봐봐. 어? 그래서 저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서 가는 거 아니야. 저 위에 댐으로 해서 가는 건가?
대한민국 최초 콘크리트 댐. 우리가 댐 위로 올라가는 거야. 우리가 댐 위로 걸어가는 거야. 야, 근데 밑에 조경도 잘 해놨네. 이거 수문을 열으려면, 그지? 여기 봐봐, 여기 위에 저 요게 올라가는 거네, 그지? 요거. 야, 진짜 물이 맑다, 그지?
깊은가 봐.
멋있어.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에 만들어 놨을걸, 이 길을. 잘 만들어 놨어.
멋있어.
한반도 호랑이 바위. 호랑이 마누라 있다. 자연 포토존이네.
이거 벚꽃나무라고.
그러네.
여기 피면 엄청 멋있겠네.
낚시하는 사람도 있어. 이제 산에 제법 초록색이 나온다.
푸릇푸릇하잖아.
푸릇푸릇해지네, 이제. 멋있긴 멋있네. 해, 달, 별, 삼신바위.
여긴 따뜻해.
됐다. 저 건너편에도 사람들 많이, 그지?
그러니까 이게 푸릇푸릇해지면 안 보일 텐데 지금 아직 푸릇푸릇 안 하니까 다 보이잖아, 저기.
이건 사과나무야. 아, 저기요. 저거 타고 갈라 그랬는데.
다음 걸로 가야지 뭐 어떡해.
아이.
다음 걸로 가야지. 한국의 계단이라고.
근데 아주 돈 다 받고 올라갔다.
환벽정. 아. 진달래.
이제 살살 피기 시작하네, 그지?
올해 처음 본다, 진달래, 그치?
이쁘다. 환벽정. 마지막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어머, 어머, 저기 봐봐, 저 바위.
야, 무슨 낙하암 같으네.
소나무 엄청 멋있어.
야, 그림이다, 그림.
우와.
이야, 야, 경치 끝내준다. 어? 환, 벽정?
환벽정.
올라가 보자.
배 간다, 배.
어?
배가.
어, 잠깐, 잠깐. 어우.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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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야. 어?
오,
아, 저거 타고 절로 넘어갔어야 되는데.
멋있다.
어? 저거 타고 절로 넘어가야 저 반대편으로 해서 이렇게 또 가지, 아까.
다음에 타, 다음에 오는 거.
야, 멋있다. 어? 야.
멋있어. 저기 봐봐, 저 소나무 멋있지?
야, 진짜 멋있다, 저기.
엄청 멋있네.
야.
저기.
저 배 타고 딱 절로 넘어갔어야 되는데.
가면 또 한참 있다가 또 저기서 올라오는 배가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30분 기다려야 된다고요?
네. 길게는 30분. 거기서 또 어느 정도 몇 분 타셔야 또 올라오니까.
다음에 갈 때는 저기 여기서 내비 찍고 소원의 집을 치면 된대. 그래, 거기 가서 구경하고 가자.